설악산 정상 대청봉 일대는 속초시와 인제군, 양양군 등 세 개 시군이 제각각 주소를 갖고 있습니다. 낡고 오래된 중청대피소 신축에 앞서 시군 간 경계를 일치시키기 위한 측량 작업이 시작됐습니다. 박은지 기자가 현장 직접 다녀왔습니다.
해발 천육백칠십육 미터에 자리 잡은 설악산 중청대피소. 대청봉을 오르는 등반객들의 쉼터로 꾸준히 사랑받는 곳이지만 현재는 코로나십구로 운영이 중단됐습니다. 지난 천구백구십오 년 지어진 건물이다 보니 낡고 오래돼 안전상의 문제도 있어 더 이상 사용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국립공원관리공단은 환경 복원을 위해 건물을 철거하면서 숙박 기능은 없애고 대피 공간만 만들 계획입니다.
어려움이 있겠죠. 젊은 분들은 상관없지만 이제 아무래도 연세 드신 분들도 많이 다니시니까 음, 무리한 산행을 아무래도 하게 되겠죠. 음, 이게 없어지면.
문제는 건물 철거와 신축 사업 인허가를 내줄 지자체가 어디인지 명확하지 않은 겁니다. 중청대피소를 포함한 대청봉 일대는 양양군과 속초시, 인제군 등 세 개 시군에 걸쳐 있습니다. 저마다 지번을 등록해 한 지점에 무려 세 개의 주소가 공존합니다.
시군간 등록돼 있는 거를 합치니까 비어있는 부분이 있어서 거기에 대한 거를 이제 경계를 어느 쪽으로 넣을지 세계 시군에서 이제 계속 해오던 중이었거든요.
경계를 명확히 정하기 위한 지적 측량이 시작됐습니다. 기준점을 잡아 한 시간마다 위성 좌표를 받고 면적과 각도, 거리 등 땅의 모든 정보를 기록합니다. 설악산 정상 대청봉이라는 상징성을 놓고 시군 간 미묘한 갈등이 있기에 지난 이천십오 년에도 경계 확정 시도가 불발됐었습니다. 이번에 실시되는 경계 일치화 작업으로 인접한 세 개 시군이 갈등을 빚고 있는 대청봉 표지석 최정상부의 소재지가 가려질 전망입니다. 더 나아가 관할 시군과 산림청, 신흥사 등 이해관계자들이 경계를 조정하고 디지털화하는 후속 작업이 이어집니다.
시군 이런 그 접합이라는데 이런 것들이 잘 안 맞아서 제 계속 이제 저희 공사하고 그 이제 그 지자체하고 이렇게 그 정비를 해 나가는 과정이고요. 근데 여기는 이제 조금 그 이슈화되고 이렇게 상징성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번 경계 측량으로 시군 간 갈등이 해결되고 화합하는 모습을 보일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박은지입니다.